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와, 아이들이 파릇파릇하죠. 와, 근데 파릇파릇해도 건강하게만 자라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난리 난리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그 와중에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 맞나요? 네, 오렌지 에보니가 아가를 품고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땅땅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아이들은 많은데, 하나 둘씩 자꾸만 또 이제 놀이터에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우두둑 우두둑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물론 놀이터에 배합토가 잘못됐다면은 요즘 분갈이한 아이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요 뜨거운 여름에는 분갈이를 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저렇게 해서 품게 되고 또 무름이 와서 또 적심을 해놨다가 또 심게 되고 그러는데 무름이 이렇게 세 아이 정도 지금 벌써 이제 날씨 더워지기 시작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무름이 벌써 놀이터에도 세 아이가 왔습니다. 근데 이제 놀이터가 생각할 때 고수님들이 그러시잖아요. 너무 늦은 봄에, 늦은 여름에 심으면 안 좋다고 하시는 말씀을 이제는 놀이터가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놀이터가 이제 이른 봄에 심은 아이들은 다 이제 한 15일씩 한 달씩 놀이터가 물을 안 주고 하다 보니까 다 이제 견디고 괜찮아졌어요. 이제 다 뿌리를 잡고 다져지고 괜찮아졌는데, 요것도 4월 10일 날 이렇게 심은 건데 다 괜찮아졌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후로 한 5월이나 6월 정도에 심은, 5월 정도에 심은 아이들이 문제가 지금 되는 것 같아요. 놀이터 생각에 그렇습니다. 놀이터가 키워본 결과 놀이터의 생각에 한 5월에, 그러니까 5월에 심었다고 다 그렇지는 않아요. 조금 그 중에 이제 약한 아이들이 이렇게 바닐라 비스도 그렇고 바닐라 비스 금도 그렇고 백모단도 그렇고 백모단 금도 그렇고 그런 아이들이 또 멀로 같은 아이들, 멀로는 저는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멀로가 또 이제 무름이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제가 무름이 와서 다시 이렇게 심었는데 뿌리 적심 6월 20일 날 해가지고 지금 어제 심었거든요. 심었는데 지금 괜찮아요. 빳빳해요. 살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그리고 이렇게 지금 선풍기를 켜놨다가 제가 선풍기를 껐어요. 영상을 담으니까 소리가 커서. <laughs> 요거 바닐라비스 금이거든요. 바닐라비스 금 한두짜리 요거 드렸는데요. 요것도 제가 이제 늦게 분갈이를 한 탓인 것 같아요. 늦게. 한 2주 뽑아놨다가 뿌리를 다 이제 잘라내고 했는데, 분갈이를 했는데 요 아이가 이제 또 이렇게 무름이 왔고요. 며칠 전에 또 백모단 어제 그저께랑 백모단 요거 이제 작년 봄에 무름이, 작년 여름에 무름이 와서 제가 또 입고를 해서 또 입고를 심었는데, 이렇게 또 두 아이가, 다른 아이들은 멀쩡해요. 두 아이가 또 이렇게 무름이 왔더라고요. 백모단이. 백모단 금은 잘 크고 있다고 제가 그저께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놀이터의 생각이 그래요. 생각이 조금 이른 봄에 분갈이한 아이들은 다 자리를 잡았어요. 다 자리를 잡고 괜찮은데, 조금 늦은 봄에 한 아이들은 못 견디고, 이 뜨거운 날씨에, 왜냐면 뿌리가 아직 다져지지가 않았겠죠. 뿌리가 아직 제대로 자리를 못 잡은 상태에서 늦은 봄에 뿌리를 제대로 잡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뜨거운 여름이 되니까, 뜨거운 여름이 돼서 화분 속이 뜨거워지고, 아무래도 뜨거워질 거 아니에요. 그죠? 아무리 선풍기를 틀어 놓는다고 해도 화분 속이 뜨거워지고 흙이 뜨거워지니까 무름이 오는 듯 합니다. <laughs> 그래서 놀이터는 지금 어느 쪽에다 어떻게 아이들을 다 배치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러 가십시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난간이에요. 난간인데, 이렇게 여기 아이들 다 피신시켰습니다. 이렇게 피신시켜 갖고 잘 크고 있죠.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아이가 뭐죠? 또 갑자기 영상을 담으려니까 생각이 안, 오르비쿨라리스도 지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물은 안 줬고요. 이번에 비가 그래도 이 안쪽으로 들여놔서 비를 맞지는 않았어요. 근데 살짝 젖었죠. 살균 살충제 할 때 여기를 살짝 위에만 제가 했답니다. 그리고 천리향도 이렇게 잘 여기서 크고 있고요. 여기가 난간이에요. 난간이라서 바람이 잘 통해요. 그리고 불새도 친구가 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아이도 이제 아주 낙엽 같았어요. 너무 말라서. 근데 뿌리 적심해서 지금 심은 지 날짜도 안 써놨네요. 요거는 온지 얼마 안 됐는데 날짜를 안 써놨어요. 저거 날짜 그날 들여온 아이들하고 기억했다가 또 써놔야 될 것 같고요. 요거 잇꽃들 제가 또 이렇게 한 판에다 다 모아놨어요. 요거 잇꽃들이거든요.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에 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요거 해놓은 지가 날짜 써놨을까요? 한번 볼까요? 6월 13일 날 한지 얼마 안 됐죠. 요거 불과 한 일주일, 한 10일도 안 됐네요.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난간에 안쪽으로, 놀이터에는 주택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걸이대를 매서 여기는 참 잘 커요. 여기는 참 잘 큽니다. 이렇게 푸릇푸릇하지만 요거 너무 예쁘죠? 움가데니스가 저한테 온 지 한 근 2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잘 크고 있고요. 저기 미니벨 적심한 아이도 또 빨긋빨긋하죠. 그리고 마루닐, 겨울에 냉해를 입어서 아주 엄청 고생한 마루닐이 이렇게 있고요. 어우, 잘 크죠. 여기도 바람이 진짜 잘 통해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여기 저희 집 계단입니다. 저희 집 계단이라 여기가 이쪽이 북쪽이에요. 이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진짜 바람도 잘 통하고 햇볕이 넘어가는 햇볕이 여기 들죠. 넘어가는 햇볕이. 그래서 여기 이제 복랑이들 여기다가 피신시켰고요. 또 터치미 털 있는 아이들, 터치미, 요거는 시크릿, 요거 댄섬, 요런 아이들 여기다가 이제 조금 잘 못 크는 아이들 여기다가 이제 했어요. 왜냐면 바람이 진짜 잘 불어요. 근데 방울복랑이 넘어가는 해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여기 누밍도 일찌감치 여기 자리 잡고 있고요. 이 홍시, 홍시가 너무 예뻐졌어요. 이것도 뿌리가 고사돼 갖고 제가 뿌리를 다시 적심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예쁘네요. 예쁘죠. 그리고 장미의 숲, 제가 장미의 숲 구하고 싶어서 했던 장미의 숲 귀한 아이라 여기다 또 잘 데리고 있고요. 요거 엠마스톤 너무 멋지죠. 그리고 요것도 진짜 냉해를 입어가지고 진짜 다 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살아나서 이렇게 전동금 1,000원짜리 한 포트가 잘 살아가지고 이렇게 꽃도 펴주고 그랬어요. 예쁘죠. 그리고 요거 복랑금들, 요거 새 피해 입어서 요걸 제가 해놨고요. 새 피해 입어서 여기다가 요 사이로 새가 들어온 거예요. 비둘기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이제 방울복랑이들 같은 아이들, 겨울에 잘 자라는 아이들, 가을 겨울에 잘 자라는 아이들을 여기다가 들여왔고요. 요 아래는 또 친구한테 얻은 창들, 이름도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립스틱도 항상 여름에는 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하이포넥스를 타서 뭐죠? 저면을 해갖고 관수를 해갖고 지금 여기다가 이제 시원하게 바람 불으라고, 시원하게 바람 불어서 통풍이 잘 되라고. 근데 여기 아이들은 비교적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5월 23일 날 온 아이들인데 요거 뿌리 없는 아이들이 대부분이에요. 큰 아가들을 뚝뚝 끊어서 친구가 준 아이들인데 이렇게 잘 그래도 뿌리를 내리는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저쪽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하여튼 통풍이 잘 되는 곳이라면, 바람길이 있는 곳이라면 이렇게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계단을 내려가야 돼서 요거 집시도 또 후두둑 할까봐, 집시도 후두둑 잘하는 아이잖아요, 여름에. 그래서 이렇게 요거 달래맘님께서 보내주신 아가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전기줄이 있어요. 이렇게 쫙 있고요. 이렇게 쭉 있죠. 그리고 이제 저쪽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 요거 아이보리가 여기다 놓으니까 파랗기는 하지만 너무 튼실해졌어요. 예쁘죠? 아이보리. 저쪽 오른쪽에다가 항상, 오른쪽에서 항상 아이를 돌봤는데, 어우, 이렇게 예뻐요. 예쁘죠? 이거는, 여주땡님 댁에서 온, 신데렐라. 아우, 신데렐라도 없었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가 저한테 와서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바람길이 참 좋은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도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놔뒀고요. 또 이쪽에 바람이, 여기도 이제 난간이거든요. 난간이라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 햇볕은 오전만 드는 곳. 오전 한 오후 한 한두 시까지 드는 곳. 요 화이트 그리니가 작년까지만 해도 진짜 안 예뻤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요 아이를 보호한답시고 햇볕이 진짜 많이 안 드는 곳, 거기다 대다 놨더니 아주 회색빛으로 여름에도 힘들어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햇볕도 잘 들고 통풍도 잘 되니까 너무 아이가 예뻐졌죠. 화이트 그린이. 30몇 도가 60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분질을 많이 하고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번에 비를 좀 맞았어요. 그런데도 잘 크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는 비를 맞추면 안 되겠죠. 낮에 비가 오락가락 해서 비를 맞춘 거지 일부러 맞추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8월 말까지 정도? 8월 말까지 정도 비도 안 맞추고 조금 이제 신경을 써야 되겠죠. 물도. 근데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 놔두니까 아이들이 비교적 건강해요. 이 아이는 너무 이렇게 웃자라는 거 안에서, 하우스 안에서 웃자라는 것 같아서 또 내놨고요. 이 아이는 냉해를 입어서 다 이렇게 됐는데 지금 새 잎이 이렇게 아우 예쁘게 나오고 있죠. 요건 다 냉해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하엽으로 떨어지면 예쁠 것 같아요. 그나마. <laughs> 요거 라일락이고요. 요거 백모단도 여기다 제가 이제 모셨어요. 통풍 잘 되는 곳, 햇볕이 오전밖에 안 드는 곳. 햇볕이 그리고 또 백모단 또 하나 어디 있는데 어디로 갔네. 여기다, 여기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통풍이 잘 되는 곳이라면 장마 동안에, 여름 동안에는 또 이렇게 여기저기다가 여기저기다 피신을 시켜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장마 때는 우두둑 우두둑 떨어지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바람길 있는 곳, 통풍 잘 되는 곳에다가 아이들을 잘 이렇게 저렇게 해서 우리 올 여름도 무사히 무사히 많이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이 안 나오게끔 우리 다육맘들 잘 단돌이 하셔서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잠깐! 모두 좋아요 부탁해요.